올라맨, 영어 좀 하죠? 이것 좀 읽어봐요.
이사.
잘하네. 당신도 이사해볼래?
이사? 이제 대리 달았는데 무슨 내 주제에 이사는.
그 이사 말고. 아, 요즘 뉴스에서 매일 떠드는 금융투자형 아이에스에이 말이야.
아, 그 이사? 뉴스는 봤는데 뭔지 알아야지.
아이에스에이는 은행 예적금은 물론 펀드, 이엘에스 같은 금융상품들까지 한 계좌에서 종합적으로 모두 관리할 수 있다고.
아, 그럼 은행에서 예적금하고 증권사에서 펀드, 이엘에스하고 이러지 않아도 되는 거네?
잘 안 해. 맞아. 그래서 금융투자형 아이에스에이라고 불리는 거야. 당신 맨날 투자할 핫한 상품 없냐고 물어봤었잖아. 난 벌써 현대증권으로 이사하려고 준비해두었다고. 당신도 빨리 여기저기 흩어져서 관리하기 힘든 자산, 현대증권 아이에스에이로 빨리 이사해서 종합관리하라고.
그래? 근데 한 계좌에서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것 말고 다른 혜택은 없는 거야?
에이, 설마. 아이에스에이가 요즘 더 핫한 이유는 바로 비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이라고.
비과세 혜택이라니?
오 년 동안 수익 중 이백만 원까지는 다 비과세고 나머지도 구 점 구 퍼센트의 분리과세한대.
그래? 그게 그렇게 혜택이 큰 거야?
어이구, 크지. 예를 들어 매해 천만 원씩 넣고 복리로 연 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기면 오 년 후 수익은 약 육백만 원이 된다고. 이 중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비과세 처리되고 나머지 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구 점 구 퍼센트의 세금을 내게 된다고.
잠깐, 그럼 일반 통장과 비교하면 오십만 원 넘게 혜택 보는 거네? 물론 수익이 많이 나면 혜택은 더 커지는 거고.
잘하네. 비과세 혜택은 물론 하나의 계좌에서 이런 걸 다 할 수 있다는데 당신 평소에 이런 거 잘 못 챙기잖아. 이번에 현대증권 아이에스에이 하나만 가입하면 몇 년 동안 쭉 받을 수 있는데 안 해?
뭐해? 빨리 준비해야지! 삼월부터 현대증권 아이에스에이하고 부자 되자고! 빨리 가입해야지 혜택도 크잖아!